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자, 사일런트 솔트 드디어 다음 달 말에 출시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사일런트 솔트 출시되면 어떤 쿠키가 티어가 떨어지고 그리고 어떤 쿠키가 티어가 오를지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레나 쭉 꾸준히 많이 해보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현시점에서 이제 아레나 많이 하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공통적으로 빠질 수 없는 조합은 일단 각성 홀리베리, 그리고 이터널 슈가, 그리고 섀도우 밀크, 그리고 멜로우 버니까지. 자, 이 네 가지 쿠키는 완전 고정으로 쓰이고 있고요. 자, 이 나머지 한 자리 조합은 이제 다섯 가지 쿠키로 쓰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불꽃정령, 두 번째 뇌신 조합, 세 번째 각성 퓨어바일라, 또 이제 네 번째 멜로버니도 빠지면서 미스틱플라워 생크림 담비. 이제 또 다른 조합은 보시다시피 멜로버니가 빠지고 뭐 락스타 조합이 있는 조합도 있고요. 자, 앞서 언급한 조합에다가 보물 세팅은 현시점에서 이 보석함이 쓰이는 경우 또는 무공비가 쓰이는 경우 공통적으로 대부분은 보석함, 호루라기, 무공비 뭐 요틀 안에서는 대부분 쓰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사일런트 솔트는 제 생각에는 어디에 들어갈 것이냐? 원래 기존에는 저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완벽하게 섀도우 밀크를 카운터 치고 들어올 것이다, 약간 그렇게만 예측을 해왔는데, 저는 요새 아레나 계속 돌리면서 느끼는 점은 일단 외형부터가 공개된 외형이 사일런트 솔트는 침투형 같은 느낌은 좀 많이 사라졌어요. 공개적으로 아직도 나온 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화면에 보이다시피 사일런트 솔트는 좀 더 무게감 있고 전방에 위치한 느낌이고, <laughs> 공식적으로 콜라보에서 나온 이미지는 제가 볼 땐 방어형 쪽에 치우친 느낌이다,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면 홀리베리가 나락가냐? 그건 또 아닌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홀리베리랑 사일런트 솔트가 투탱으로 앞쪽으로 그대로 이제 올 것 같고요. 네 가지 쿠키가, 사일런트 포함해서 네 개의 쿠키가 이제 단단하게 자리 잡지 않을까. 그리고 나중에 각성 세인트 릴리가, 여러분들 초창기 때 세인트 릴리 나왔을 때 어떤 느낌 가지셨는지 아시겠지만 어마무시하게 폭딜러입니다.
너무 단 곧 내가 내게 주어진 운명이야.
다만 얘의 가장 큰 약점이 몸이 약하다는 단점이 컸어요. 각성이 되면서 자체적으로 몸이 약한 거 좀 보완이 되면서 각성되면 당연히 딜도 사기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아마도 그 시점에는 이제 사일런트 솔트와 이제 홀리베리가 두 가지 쿠키가 있기 때문에 몸 약한 거는 보완되면서 섀도우밀크는 그 시점에는 이제 좀 빠질 수 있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사일런트 솔트가 들어오고 섀도우밀크가 빠지면서 각성 세인트릴리, 그 다음에 사일런트 솔트, 요런 자리가 이제 조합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홀리베리는 왜 굳이 빠질 수 없냐? 여러분들이 한 번만 해보세요. 홀리베리를 빼놓고 어떤 쿠키를 전방에 넣던 간에 있고 없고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도저히 뒤에가 천지 차이예요. 이거는 지금도 여러분들 느낄 수 있는 게 후반부 가서 홀리베리가 죽고 난 다음에 뒤에 아군의 생존은 완전 진짜 차이가 엄청나게 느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비스트 쿠키 자체가 뭐 아군의 생존을 보호해주는 능력이 뛰어나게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태까지 나온 컨셉 자체로는 비스트는 대부분 전부 다 힐러를 제외하고는 다 공격적으로 또는 디버프나 좀 그런 쪽으로 많이 치우쳐서 나왔거든요. 버닝도 그렇고 이터널도 그렇고 섀도우밀크도 그렇고 다 공격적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사일런트 솔트도 제 개인적인 생각은 강력한 디버프와 전방 쪽에 나오지 않을까. 물론 아무것도 나온 게 없습니다. 또 하나의 가능성은 저번에도 언급했듯이 만약에 섀도우밀크 나락 시나리오 중에 하나는 사일런트 솔트가 만약에 도발을 달고 1초 시작과 동시에 도발을 정말 바로 발동시켜서 섀도우밀크의 속박을 자기가 끌고 와서 섀도우밀크의 진짜 능력을 무력화시키는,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뭐 그런 시나리오가 나오고, 사일런트 솔트가 뭐 섀도우밀크의 딜을 다 전부 다 받아내서 내도 끄떡도 없는 그런 전개가 된다면 또 섀도우밀크가 빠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 결과적으로 제가 볼 땐 지금도 사실 불꽃정령이 하는 역할을, 불꽃정령 딜 엄청납니다. 대신에 대부분 뭐 어떤 역할이냐면 섀도우밀크 속박을 계속 다 받아주는 역할, 그리고 그 와중에 스킬 발동해서 극딜 넣어주는 역할, 그 역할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앞으로 나올 사일런트 솔트가 그 딜러 역할과 그리고 인형극을 자기가 막아주는 역할, 이 두 가지를 둘 다 해낼 수 있으면 더 이상 불꽃정령이 굳이 쓰일 이유는 크게 없다. 자, 결과적으로 언제 그러면 사일런트 솔트 관련된 정보가 공개될 거냐? 9월달에 김현 PD님 라이브 방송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그때 유형과 능력 그리고 비스트레이드까지 공개되지 않을까. 그때 그리고 쿠폰까지 공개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나무위키에 보면 사일런트 솔트 출시일 2025년 9월 24일 출시 일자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 각성 세인트 릴리는 10월 22일 대략 한 달 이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각성은 비스트 출시 이후에 한 달 간격으로 나오게 되고요. 천년나무 출시일은 이제 추정으로 11월 19일 한 달 이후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라이브 때 발언으로 보면은 나중에 중요한 역할로 등장한다고 했는데, 어둠마녀 출시 전에는 그래도 나오지 않을까. 이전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사일런트 솔트는 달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지 않을까. 정확한 거는 다음 달에 본격적으로 좀 스킬 설명과 이미지 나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모티브가 된 거는 소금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전에도 영상에서 말했지만 사일런트 솔트 요거 구멍 송송 뚫려있던 부분, 소금 뿌릴 때 그 뚜껑에 구멍 뚫려있는 부분을 약간 묘사한 거다. 참 이런 부분 보면 디테일하지 않나. 여기 보면 사일런트 솔트, 세인트 릴리 서로 대립하는 two shot이 김현 PD 인터뷰에서 공개됐다. 체격이 상당히 큰 것을 알 수 있다. 네, 이렇게 이미지도 공개됐었습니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